지금 그릴 세러모니라고 이곳에서 아니면 볼 수 없는 그런 세라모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천안시 독립기념관 야영장에 돼지고기 굽는 냄새가 진동합니다. 바비큐 요리를 만드는 고수들이 실력을 겨루는 2013 코리아오픈 한돈컵 바비큐 챔피언십이란 이색 대회입니다.
요즘 캠핑 문화가 확산되고 있는데요. 이 트렌드에 맞춰서 한돈 자조금도 한돈 바베큐 프로대회를 통해 한돈 저지방 부위의 우수성을 알리고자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본 대회에서 개발된 레시피는 보다 많은 분들이 아실 수 있도록 보급 확산해서 다양하게 즐기실 수 있도록 바베큐나 캠핑, 다이어트 등의 꼭 필요한 요소로서 알릴 수 있도록 소비 촉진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회 재료는 한돈자조금이 제공한 한돈 돼지고기입니다. 전국에서 모여든 25개 팀의 바베큐 달인들, 맛을 내기 위한 다양한 양념과 향신료 단지가 눈길을 끕니다.
등수 당연히 기대를 하고 있죠. <laughs> 기대를 하고 있고 이 시간 참여하면서 굉장히 바베큐 조예가 많으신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이분들하고 친목도 다지고 바베큐라는 문화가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생소하거든요. 대중화되어 있지 않고. 근데 캠핑 문화가 확산되면서 이제 관심도 좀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를 통해 가지고 바베큐에 관심이 더 많으신 분들하고 좀 친목도 다지고 네트워크도 형성하고 그리고 다른 독특한 기술들을 다 가지고 계시거든요. 그런 기술들도 서로 간에 교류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으면 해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돼지고기를 굽는 조리기구도 다양합니다. 참가자 김승현 씨는 장독으로 그릴을 만들어 우리 바베큐의 맛으로 승부를 걸었습니다.
그다음에 약간 한국식으로 접근해 보려고 일단은 기존 그릴도 사용하는데 항아리로도 그릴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바베큐 멋지게 구워가지고 꼭 10등 안에 들 거니까요. 기대해 주시기 바랄게요. 댄스와 향신료. 음악과 댄스. 즐거운 마음으로 구우면 맛있게 될 거예요. 파이팅!
참가팀 구성은 주 요리사 1명에 보조 2명이 팀을 이룹니다. 돼지고기 잡내를 제거하고 독특한 바베큐의 맛을 내기 위한 손놀림이 분주합니다. 이 팀은 연잎이 비장의 비법이라고 소개합니다.
여름철에 야외에서는 온도가 높아가지고 고기가 상하기 쉬운데 연잎은 살균 효과가 있어서 그래서 연잎에서 싸서 야외에서는 바베큐를 즐깁니다.
이구열씨가 이끈 이 팀은 5년 전 캠핑을 다니면서 바베큐를 통해 알게 된 선후배가 뭉쳤습니다. 바비큐는 기다림의 요리이면서 남자가 하는 요리라고 바베큐 요리가 100% 취미라고 자랑합니다.
번개탄 피워가지고 옛날에처럼 삼겹살을 직화로 구워 먹던 것보다 좀 시간은 걸리지만은 이 바베큐 요리의 특징은 기다림의 요리거든요. 짧게는 2시간, 길게는 막 7시간, 8시간씩 걸리는 요리지만은 또 남자의 요리니까 남자들이 가서 하기 참 좋습니다. 장비도 무겁고 이제 여러 가지 좀 위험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부인보다는 애들보다는 남편이 나서서 할 수 있는 가장 멋있는 요리죠.
이번 대회 심사 기준은 20가지나 됩니다.
불 조절을 못해 고기를 태운 작품은 실격 처리되고 맛, 향, 질감, 색깔이 순위를 가리게 됩니다.
그릴은 이제 여러 가지 그릴이 있는데 차콜 그릴을 사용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낮은 온도에서 좀 오래 구워야 되는 작업이기 때문에 일단 사이트가 좀 편안해야 돼요. 그래서 일단 지금 뭐 편안하게 사이트를 치고 있는 중이고, 심사 기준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 기름이나 고기를 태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제일 중점적이고, 그다음에 이제 야외에서 하다 보니까 장비 같은 것들, 불, 뭐 이런 위험한 장비, 칼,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 안전성, 그다음에 뭐 장비 사용의 어떤 숙련도, 뭐 이런 과정 평가도 들어가죠.
이 대회는 대한아웃도어 바베큐 협회가 주최하고 한돈자조금관리위원회가 후원한 국내 최초 대회입니다. 한돈자조금은 이번 대회를 계기로 국산 돼지고기의 우수성을 홍보하고 다양한 부위로 만든 바베큐 음식 문화를 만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한국의 어떠한 트렌드가 보면 아웃도어 캠핑 문화가 많이 활성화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캠핑 문화가 활성화됨과 동시에 어떠한 바비큐 문화도 자연스럽게 외국처럼 이렇게 활성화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거기에 가장 맞는 게 어떻게 보면 한돈의 다른 삼겹살 그런 것보다도 웰빙 부위, 고단백 저지방 부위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삼겹살이라고 하면은 바비큐 할 때 기름이 떨어지던가 지방이 많기 때문에 그러한 문제가 있는데, 저 웰빙 부위는 이 저지방 부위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굉장히 좋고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좋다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한돈의 어떤 소비 촉진을 위한 다양한 활동들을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2013 코리아오픈 한돈컵 바비큐 챔피언십 대회를 시작으로 우리나라도 프로 바베큐 선수가 탄생합니다. 이 대회를 통해 프로 바베큐 선수가 늘어나면 새로운 직업과 관련 산업이 더욱 활성화되어 국산 돼지고기 소비 촉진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돈뉴스 정성태입니다.